반대. 코너킥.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길게 나왔어.
오, 드리블이.
오, nice nice.
오. 핸들, 핸들, 핸들.
근데 손이 위에 안 있었는데요?
노란색 볼, 노란색 볼, 노란색 볼.
맞아, 손이 위에 안 있었어요. 제가 이렇게 안 했잖아요.
부자연스러웠어요.
저 이러고 다녀야겠네.
<laughs> 그러고 하면 원래 그러고 수비하잖아요. 원래. 오! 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슈팅! 오케이, 코너킥! 희경씨 하세요, 희경씨. 앞에, 앞에. 됐다. 하나씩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슈팅! 몸싸움 슈팅! 와!
장차 언니.
<laughs> 맞는 것 같은데요? 그냥 차. <laughs> 간다. 조심, 조심. 잘 잡고 또 패스. 앞에. 오, 좋아요. 슈팅! 없어요, 없어, 없어, 없어. 가운데 주고. 그렇죠. 또 가운데. 오, 나이스! 바로 수비! 슈팅! 오. 어이구, 조심, 조심, 조심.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드리블, 드리블. 수비, 수비, 수비. 이것이 수비. 많이 뛰어야죠. 또 반대 올라가고 공격, 공격. 반대, 반대. 슈팅! 한 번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자꾸. 패스. 그렇죠. 슈팅. 슈팅! 아, 코너킥이야, 코너킥.
여유, 여유. 조심, 조심, 조심. 오케이, 반대. 그렇죠. 가야지. 등지고, 등지고. 오, 좋아요. 등다. 한 번 더, 한 번 더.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너무 올라가야죠, 올라. 길게, 길게.
풀면 돼.
그렇죠. 잘 잡고 아무도 없다.
아, 오케이.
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여유, 여유, 여유. 드리블. 오른쪽 나가야죠. 시현 씨가 나가야죠. 그렇죠. 어우, 조심. 아이, 조심. 드리블, 드리블. 그렇죠. 반대, 반대.
아, 힘들어. 아, 진짜. 아, 우리 거야.
툭 찍어, 툭 찍어. 아니, 위치가 안 맞아. 또 나가, 다시 주고. 빨리 줘. 또 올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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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서. 슈팅! 오, 나이스. 한 번 더. 잡았다. 오, 나이스. 또 가운데 주고. 슈팅! 코너킥이야, 코너킥. 발라야죠. 옆에, 옆에, 옆에. 그렇죠. 잘 잡고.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오, 나이스. 조심, 조심.
사이로, 사이로, 사이로. 가운데. 그렇죠. 안 되면 뒤로. 그렇죠. 1대1대 2. 오, nice good. 오, 오, 좋다. 슈팅, 슈팅. 오케이, 코너킥, 코너킥. 손으로 막아줘요. 손으로 골키퍼는. 네. 그렇게 하고 여기 공을 움직여야 되는데. 그렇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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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공이요, 공을 여기 오면 골. 한 번 더. 오. 안 나갔다, 안 나갔다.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Nice, nice.
또 움직여야지, 움직여. 너무 좁잖아요, 효진 씨 거기 좁잖아. 그렇죠, 이거 왔다.
아, 이거 못하겠네.
인사이드, 인사이드, 인사이드. 좋아, 좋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시 또 볼. 수비.
너무 잘하겠다.
간다.
아, 잘못했다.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나기씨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죠. 한 번 더. 나이스. 수비 좋아요. Good. 오케이, 또 벌리고. Nice, nice. 여기, 여기, 1대1, 1대1, 1대1. 또 반대. 논스톱. 오, 슈팅! Nice. Good 슛, good 슛. 또 볼 받아야죠, 볼. 빨간 팀. 볼 받아야죠. <laughs> 나경 씨가 볼 안 받아줘서 그래요. 여기 나경 씨 볼! <laughs> 볼 보고 있어야죠, 볼 보고 있어야죠. 그렇죠. 받아주러 가운데 주고. 원투. 오케이, 노란 팀 볼 마지막 공격할게요. 네, 빨리 보이스 볼 받고 보이마루 한번 보여줘요. 고자르, 고자르? 고자르가 나은 것 같아. 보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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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오케이, 플레이! 효씨 앞에 또 지한씨 공격, 공격. 올라가서 여유, 여유, 여유 간다. 2대. 아까 배웠던 거 2대. 그렇죠. 또 벌리고. 그렇죠. 또 앞에. 오.
오, 나이스.
또 치고, 치고, 또. Good.
안돼.
여기도 앞에, 앞에, 앞에 치고. 빨리 반대로, 반대로. 수비, 수비, 수비. 쇼맨십이에요, 쇼맨십.
드리블. 오, 그렇죠. 나이스. 수비. 앞에, 앞에, 길게. 아무도 없다, 앞에. 오, nice. Two. 스피드 살려야 돼, 스피드. 해봐, 해봐, 수비 해봐. 오케이, 나이스. 금요일도 안 했어.
아니요? 아, 모르겠어요. 안 한 것 같아요. 가까운 거 주세요, 가까운 거.
받아요, 가까운데. 그렇죠. 오, 나이스. 희원 씨 간다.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laughs> 쉬운 건 아닌데. 나이스 슈팅. 슛. 오.
아니,
건너.
여기 뒤에요.
오, 슈팅. 아! 아! 이거 슈팅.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오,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죠. 앞에, 앞에. Good. 볼 받아야죠. 볼 받아야죠. 몸싸움, 몸싸움. Good. 그렇죠. 길게. 왼쪽, 왼쪽. 나이스. 앞에, 앞에 길게. 맨 앞에. 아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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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세요. 플레, 플레. 그렇죠. 또 반대, 반대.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빨간 팀. 나와주셔야 돼요, 나와주셔야 돼요, 뒤에. 5m 나와야 돼, 5m. 오, 나이스. 오, 조심, 조심. 또 밑에. 여유, 여유. 잘 잡고, 잘 잡고. 먼저 앞에 보고. 그렇지, 잘 잡고 하나씩. 플레, 플레. 슈팅! 아, 계산했습니다. 또 올리고, 올리고, 올리고. 간다, 간다. 바꿔. 또 2대. 그렇죠. 하나씩. 또 움직임. 오케이, 좋아요. Good. 또 주고. 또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야 돼, 공격. 수영 씨 앞으로. 오케이, 잘 잡고. 그렇죠, 또. 왼쪽, 왼쪽, 왼쪽. 오, 나이스. 또 오른쪽 패스. 그렇죠, 나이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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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자신있게, 자신있게. 오케이, 오케이. 빌립. 오, 나이스. 1대1. 여유, 여유, 여유. 앞에 패스. 뒤에, 뒤에. 오, 나이스. 플레, 플레. 그렇죠. 간다, 간다. 넓게, 넓게, 넓게 패스. 오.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없어요, 없어요. 아무도 없다. 또 벌리고, 벌리고. 쫓겨주면 안 돼. 넓게, 넓게. 앞에 패스. 그렇죠.
왼쪽 여유. Good. 드리블 드리블 간다 간다. 오른쪽 오른쪽. 그렇죠. 잘 잡고 하나씩 또 2대1. 또 여유 여유 여유. 또 벌려서 벌려서.
와, 고시가 와야지.
오, 나이스.
주고, 오케이. 또 2대1 아까 배운 거.
아!
어, 됐다.
슈팅! 와, 나이스 키퍼.
막았다. 막았다.
오, 뭐야. 나이스 킬.
쌤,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찍어드릴게요.
뭐야 뭐야. 끼어씨 옆에 패스 또 가까운데. 빨리 줘야죠. <laughs> 또 앞에 그렇죠. 조심 조심. 오케이, 골킥. 그렇죠. 잘 잡고
왔다, 왔다, 왔다. 수비, 수비, 수비. 오.
또 패스.
맞았다, 맞았다. 행복한 치과.
행복한 치과. 앞에 볼 받아줘요, 지숙씨. 그렇죠. 수비 뒤에 있으면 못 받잖아요, 볼. 나가야죠, 나가야죠. 오케이, 오, 좋아요, good. 드리블, 드리블. Good, good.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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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보니가!
드리블, good. 보이마르. 보이마르 대 다요, 다요. 반대, 반대. 오, 나이스. 오케이, 노란 팀 볼. 마지막. 노란 팀이에요, 노란 팀.
제 거예요?
네.
고시 먹고 나갔나봐요. 먹고 나갔. 이 정도면은 그냥.
항의하면 경고입니다. 또 왼쪽 길게. 가운데. 그렇죠. 주고 2대1. 아까 배웠잖아요. 그렇죠. 또 반대. 그렇죠.
자, 해보세요.
왼쪽. 잘 잡고 잘 잡고 잘 잡고 앞에 패스. 그렇죠. 또 반대 오른쪽. 아, 컨트롤. 또 왼쪽 왼쪽 패스. 거기 좋아요. 뒤에 주고. 오! 앞에 잘 잡고. 나이스 수비. 수비 좋아요. Good, good. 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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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움직이. 움직이 움직이.
오, 나이스. 오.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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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끝까지, 끝까지, 같이, 같이, 같이. 왼쪽, 오른쪽 같이. 반대. 잘 잡고. 보이만 해봐, 이렇게. 안 나갔어, 안 나갔어. 나이스. 간다, 간다, 간다. 패스, 패스. 앞에, 앞에. 해봐, 해봐, 해봐. 드리블, 드리블. 그렇죠. 툭. 오고. 던지고. 아! 미끄러워. 여기, 여기, 여기. 나간다, 왼쪽 나간다. 왼쪽 나간다. 나간다. 해봐, 해봐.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하다가 반대. 드리블 하다가. 아닌 것 같은데? 노란 팀 아니야? 맞죠? <laughs> 양보하시네. 빨리 하세요. 네. <laughs> 잘 잡고 또 패스. 보이는데 앞에, 앞에, 앞에. 주고 움직임, 주고 움직임. 원투 아까 배웠잖아요. 앞으로 2대1. 여유, 여유, 여유. 반대 나간다, 반대. 반대. 오른쪽, 오른쪽. 그렇죠. 또 슈팅. 또 나간다. 아! 잘 봤는데. 또 슈팅. 오! 안 나갔어, 안 나갔어.